자, 그러면 녹화 시작하고 원래 5원 은카 도전 자, 가보겠습니다. 4, 2 지렸고요. 이거 무조건 5원을 터트리고 가야 돼. 무조건. 이거 하나 터트릴게요. 무조건 터트려야 됩니다. 이거 오버 있어라도 <clears throat> 무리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터트려야 돼, 이거. 아니면 이거. 왜냐면 제가 칸나바로 은카 붙였을 때도 솔직히 이거 이 정도 써야 된다 생각합니다. 예. 150억 만드는데 이 정도 써야 돼, 사실. 이거 터트리고 터트리면 어쩔 거냐고. 그런 걸 생각 안 해야지. 터트린다는 생각을 안 해야지. 잘못된 거지. 무조건 일단은 붙인다는 생각을 해야지. 내가 큰 거 붙일 때 어제도 토니도 많이 터쳤는데. 오케이, 예, 갑니다. 무조건 붙인다. 야, 마빠가 준비됐냐? 야, 마빠가 준비됐어? 알아서 해주라고. 알겠습니다. 주인분도 동의하셨고요. 아니, 근데 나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말하면, 자, 오히려 좋아, 자. 아니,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이제, 원래 은카는 솔직히 네드베드 빼고 다 붙였기 때문에 사실 자신이 있어요, 진짜로. 예, 자신이 있고. 자. 야, 마빠가 이거 어떻게 하냐, 이제 5원 재물 갈 때부터 좀 알려주라. 자. 마빠, 이거부터 이제 시작하자. 아, 미치겠다. 자, 매체세 알려주라. <coughs> 아, 무조건 띄운다. 5원 재물할 때 3팅에 누르라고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그 다음에. 그렇지, 됐어. 야, 마빠, 그 다음에. 마빠, 그 다음에.
야, 이거 터칠 필요 없지. 이거 터칠 필요 없지. 이거 터칠 필요 없지. 자, 7팅하고. 야, 4, 2로 가냐, 2, 4로 가냐. 7팅하고, 오케이. 7팅하고 1초 쉬고, 2, 4로. 7팅하고 1초 쉬고 취소하라고? 오케이, 오케이, 취소. 맨 처음 2, 4. 오케이, 진짜 갈 때 4, 2, 오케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1초 쉬고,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진짜 갈 때 4, 2, 5, 오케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1초 쉬고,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겠습니다. 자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 아, 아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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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뭐야? 왜 팀이 없어?
행방불명인가 보다. 나만 알던 네가 사랑하는 네가 정말 말도 안 되게, 정말로 말도 안 되게 점점 미쳐가는 것만 같아.
뒤요.